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버스 운전자격시험 예상문제 및 주요지문 일 회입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그러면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요. 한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면 바로 밑에 파란색 주소를 클릭하시면 버스 운전자격시험 올려놓은 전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여기서 여객, 여객, 여객. 그런데 하나만 여객자 안 들어간 게 있네요. 예, 지금 그 버스 기사님들 같은 그 운수 종사자의 복지 향상, 이 부분은 현재 자동차 운수사업법의 목적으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예, 그렇죠. 운전자, 운전기사의 복지 향상 없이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가? 예, 그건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은 여객 위주로 지금 현재는 법이 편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법을 바꾸면서 운수종사자의 복지 향상을 넣는 순간 이것은 선진입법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답은 사 번입니다. 그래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보면 여객자동차의 운수사업에 의한 질서 확립, 여객, 여객의 원활한 운송, 여객, 여객자동차 운수사업의 종합적인 발달, 여객, 모든 것은 여객 위주로 지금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정답을 사 번으로 채택하셔야만 합니다. 운수종사자의 복지 향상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목적으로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번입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상 시외버스 운송사업의 운송형태, 시외버스 운송사업의 운송형태에 해당하지 않는 것. 정답이 눈에 들어오셨나요? 네, 좌석형이죠. 좌석형은 뭡니까? 시내버스하고 농어촌, 농어촌 지역버스. 네, 이 경우에만 좌석형이 있죠. 고속직행 일반형은 시외버스입니다. 그래서 시외버스 운송 형태는 고속형, 직행형 일반형이고 좌석형은 시외버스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좌석형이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상 운전적성정밀검사, 적성정밀검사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 신규검사, 특별검사, 자격유지검사, 정기검사.
답이 눈에 들어오셨습니까? 네, 정답은 정기검사죠. 자동차는 정기검사가 있지만 운전 적성정밀검사에는 정기검사는 없습니다. 적성정밀검사는 이 세 가지입니다. 맨 처음 예, 사업용, 사업용 자동차에 운전하려 할 때 신규 검사를 받게 되죠. 예, 여러분이 이제 자격을 따서 버스 운전하려 할 때 신규 검사를 받을 겁니다. 특별검사는 아, 일정한 중사상자를 낸 이 교통사고를 냈을 때 운전자에게 뭔가 결함이 있는가 해서 특별검사를 받게 하는 거죠. 예, 사고 냈을 경우입니다. 자격유지검사는요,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까지는 어떻습니까? 삼 년마다, 삼 년마다 자격유지검사를 받게 하고, 칠십 세 이상은 매년마다 자격유지검사를 받게 하고 있죠. 운전 적성, 적성 정밀검사를 받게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것이 바로 육십오 세 이상자 운전자들에게 자격유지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아, 육십오 세가 넘으셨다면 이제 그 뭐 마을버스라든가 이런 데 취업하셨을 경우에 자격유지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전적성 정밀검사는 신규검사, 특별검사, 자격유지검사가 있다고 예, 운수사법 시행규칙 사십구 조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신규로 여객자동차를 운전하려고 하는 자는 신규검사, 중상 이상의 사상사고를 낸 자는 특별검사를 받아야 하고, 육십오 세 이상 칠십 세 미만인 사람은 삼 년마다 자격유지검사를 받아야 하고, 칠십 세 이상인 사람은 일 년마다 자격유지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상 운전적성 정밀검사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예, 자동차는 정기검사가 있어도 적성정밀검사에는 정기검사라는 것은 없습니다. 사 번입니다. 법령 위반 운수종사자를 대상으로 하는 운수종사자 교육과 그 교육시간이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여러분이 이제, 에, 버스기사 시험에 합격하셔서 버스 기사로 취업을 하셔가지고 운행을 하실 때 정거장을 멈추지 않고 에, 무정차 통과를 해버렸어요. 그건 법령 위반이죠. 그게 걸렸어요. 음, 신고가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정거장도 안 서니까 차 한 두 시간 기다리는 사람이 성질 나가 신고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교육을 받아야 돼요. 예, 법령 위반을 했으니까. 교육을 몇 시간 받을까요? 오전만 받을까요? 하루를 받을까요? 예, 하루 종일 받아야 돼요. 그럼 몇 시간일까요? 여덟 시간이에요. 보수교육 여덟 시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버스 기사들이 예, 가장 많이 <clears throat> 걸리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이런 것들이에요. 무정차 통과해버리는 거. 예, 한번 예, 신고 들어가면 여덟 시간 교육 받으셔야 돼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오전 교육만이 아니라 교수교육 여덟 시간입니다.
도로교통법상 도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도로교통법상 도로라고 할 때는 꼭 한 가지를 보셔야 돼요. 불특정 다수인. 예, 특정한 사람만 통과하지 않고 불특정 다수인이 통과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공개된 장소인가. 예, 요것만 보면 여기에 해당되면 도로예요. 그런데 군부대 내 도로처럼 특정한 사람만 드나들도록 바리케이트 쳐놓고 예, 선별하고 있어요. 이런 것은 도로가 도로, 도로교통법상 도로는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깊은 산속에 있는 비포장 도로라도 예, 누구든지 가고자 하면 가는 거예요. 예, 불특정 다수인이 예, 좀 험악해서 그렇지 가고자 하면 갈 수 있는 거, 이건 도로입니다. 통행이 자유로운 아파트 단지 내 큰 도로, 도로입니다. 만약에 아파트 입주민만에 해당돼 가지고 바리케이트 치고 경비원들이 나와서 하나하나 보고 드린다. 그런 다음에 문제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뭐라고 했어요? 통행이 자유로운. 그래서 아파트 단지 내에도 버스 다니는 단지도 있어요. 예, 그런데 있는 것은 다 이런 큰 도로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통행이 자유로운 아파트 단지 내 도로도 도로다. 공원지 휴양도로도 도로입니다. 그러나 군부대 내 도로처럼 예, 불특정 다수인이 아닌 특정한 군인들만 예, 통과하도록 되어 있는 것은 도로교통법상의 도로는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군부대 내 도로는 도로교통법상, 도로교통법상 도로가 아니다. 다음 중 도로교통법에서 규정하는 차, 도로교통법에서 규정하는 차가 나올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퀴 달린, 일단은 바퀴 달린 것은 다 차다. 네, 이렇게, 이렇게 일단 규정하고요. 바퀴 달린 것은 다 차다. 그런데 이 차에서 그러면은 수레차, 리어카, 우마차, 이게 다 차에 바퀴 달렸으니까. 그런데 바퀴 달린 것 중에서도 예, 원동기가 달려서 스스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걸 스스로 자체 움직일 자였고 자동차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자동차는 차 중에서도 뭡니까? 예, 원동기, 동력 장치가 되어 있어서 스스로 달리는 거. 이거는 차, 이, 차이면서도 자동차예요. 그러나 차이면서 자동차가 아닌 것은 리어카나 우마차, 예, 자전차 뭐 이런 것처럼 사람이 끌고 다니거나 소나 말이 끄는데 바퀴가 있으면 차입니다. 그러면 유모차는 또 장애인이 타는 의자차는 차냐? 예, 유모차나 의자차는 유모차의 두 바퀴는 어린아이의 두 바, 다리라고 보시면 되고, 의자차의 예, 두 이 바퀴는 이 의자차 장애인의 두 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모차와 의자차는 차가 아니에요. 그래서 유모차와 의자차는 원칙적으로 어디로 다녀야 돼요? 사람이 다니는 보도로 다녀야 돼요. 차도로 다니면 안 돼요. 이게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리어카라든가 우마차라든가 이런 건 차도로 다녀야 돼요. 차니까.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유모차는 사람이 끌고 가는 손소리는 차지만 유모차나 의자차는 차가 아닙니다. 그래서 육 번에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의 일반 도로에서 자동차의 최고속도는 지금 작년에 법이 바뀌어서 뭐가 되었죠? 오공육공이 되었죠? 예, 일반 도로에서 몇 킬로예요? 오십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이 도시지역이 주상공록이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이 빠졌으면 뭐 하나 들어갔으면 뭐가 빠졌죠? 그렇죠. 녹지지역. 예, 도시지역 중에서 녹지지역, 그 다음에 농촌지역. 이런 데는 몇 킬로예요? 육십 킬로미터예요. 이런 데. 그래서 주상 공업지역은 오십 킬로미터고 녹지지역하고 농촌지역은 육십 킬로미터예요. 근데 녹지지역과 농촌지역 중에서도 편도 이 차로 이상, 편도 이 차로 이상이면 팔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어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일단은 알아두신 것은 오공육공이다. 예, 오공육공 세대. 그래서 일반 도로에서는 오십 킬로미터, 녹지지역이라든가 농어촌 지역에서는 육십 킬로미터. 그런데 녹지지역이나 농어촌이 편도 이 차선 이상으로 되어 있으면 팔십 킬로미터까지도 갈 수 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오공육공 그렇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의 일반 도로에서 자동차의 최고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야간에 도로에서 차를 운행하는 경우 승합자동차가 켜야 하는 등화는, 자, 일반 자동차면 여기까지만 켜면 돼요. 전조등, 차폭등, 미등, 번호등. 그런데 승합자동차하고 버스 같은 여객자동차 이런 거 뭐까지 켜야 되냐면 이것까지 켜줘야 돼요. 실내 조명등. 그래서 꼭 승합자동차 나오면 실내 조명등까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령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전조등, 차폭등, 미등, 번호등, 실내 조명등. 그런데 실내, 실내 조명등 누구만 켠다고요? 승합자동차하고 여객자동차, 버스 같은 거 그것만 켜면 돼요. 그래서 승합자동차 나오면 실내 조명등까지 켜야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야간에 승합자동차는 쭉 해서 실내 조명등까지 켜줘야 합니다.
구 번입니다. 제일 종 대형 면허를 취득해야만 운전할 수 있는 차는 일 종 대형 면허. 지금 이제 대부분 이 버스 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 종 대형 면허 다 따셨죠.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봅시다. 트레일러 및 레카는 일 종 뭡니까? 특수면허죠. 이거는 특수면허. 예. 트레일러하고 레카는 특수면허입니다. 삼 톤 미만의 지게차는 누구누구 할 수 있나요? 일 종 보통도 할 수 있고 일 종 대형은 물론 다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여기서는 일 종 대형만 만 할 수 있는 거 그랬으니까 틀린 거죠. 일 종 보통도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아스팔트 살포기는요. 예, 일 종 대형만 할 수 있어요. 덤프트럭이라든가 예, 이런 것들은 일 종 대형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정답은 삼 번이 되고, 승용자동차야 뭐 일 종도 할 수 있고 이 종도 할 수 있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니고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스팔트 살포기나 덤프트럭, 덤프트럭도 건설기계죠. 일종 대형만 할 수 있습니다. 아스팔트 살포기 일종 대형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정답이 나와버렸네요. 다음 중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에서 말하는 과속은 도로교통법에서 규정된 법정속도 또는 지정속도를 얼마나 초과해야 되느냐. 예, 시속 이십 킬로미터 초과하면 특례법상의 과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는데 백이십일 킬로미터로 가다가 사고를 냈다. 그러면 과속이에요. 이십 킬로미터 이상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특례법상의 과속으로 들어가요. 그럼 이제 형벌이 좀 무거워지게 되겠죠. 특례법 적용이 되니까. 아니, 특례법 적용을 못 받으니까. 제가 좀 실수를 했네요. 특례법상에서 말하는 과속, 이, 과, 이 특례법 적용이 안 되는 거죠. 그때는 이십 킬로미터를 초과한 경우에요. 십일 번입니다. 도로교통법상 교통사고에 의한 사망은 교통사고 발생 후에 몇 시간 이내에 사망한 경우인가? 정답은요? 그렇습니다. 삼 일에 해당되는 칠십이 시간입니다. 칠십이 시간 내에 사고 나서 칠십이 시간 내에 사망하면 사망사고가 됩니다. 그래서 벌점도 사망사고 벌점이 들어가고, 이것은 물론 행정상 말하는 거예요. 행정상. 칠십이 시간입니다. 도로교통법상 운전이 금지되는 술에 취한 상태의 기준은 혈중 알코올 농도. 음주운전에 대한 혈중 알코올 농도는 얼마입니까? 그렇습니다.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이면 음주운전입니다.
음주운전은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인 경우입니다. 다음은 버스 운행 후 점검 사항이다. 해당되지 않는 것은 버스 운행 후입니다. 이 점검은 여러분이 이제 버스 기사로 취업하신 다음에 먼저 하는 건 뭡니까? 운행 전 점검이 있고요. 운행 전. 두 번째는 운행 중 점검이 있고요. 세 번째는 운행 후, 다 운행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점검이 있죠. 예. 여기서 물은 것은 운행 후 점검을 지금 물었습니다. 외관 점검, 엔진 점검, 운전석 점검, 하체 점검. 정답은 어느 것입니까? 네, 그렇죠. 운전석 점검이죠. 운전석 점검은 운행하기 전에 운전석에 앉아서 예, 시동 켜고 그 다음에 계기판을 다 보겠죠. 계기판에 이상이 없는가. 그 다음에는 뭡니까? 예, 운전석도 가장 알맞게, 그 다음에 백미러도 가장 알맞게 다 조정하시고, 핸들도 유격은 없는지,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아서 예, 브레이크에 큰 유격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것이 바로 운전석 점검입니다. 예, 이거는 버스 운행 전에 점검하는 겁니다. 근데 버스 운행이 다 끝난 다음에 이런 점검을 할 필요가 있나요? 없죠. 버스 운행이 끝난 다음에는 내리셔가지고 외관 점검을 해보죠. 어디 부딪힌 데는 없는지, 예? 또 엔진 점검을 해서 예, 선이 탄 데는 없는지, 또는 그 어떤 액이 오버히트해서 넘쳐 흐른 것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하체 점검, 예, 하체를 봐서 어떤 그 배관에서 뭐 액체가 새는 것은 없는지, 예, 이런 것들도 다 하체 점검에 해당되겠어요. 그래서 외관 점검, 엔진 점검, 하체 점검은 운행 후 점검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운전석 점검은 운행 전 점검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니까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버스 운행 후의 점검 사항에는 운전석 점검은 들어가지 않고, 운전석 점검은 뭐라고요? 버스 운행 전 점검에 해당합니다. 씨엔지 자동차의 구조 중에서 실린더의 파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스를 배출시켜주는 장치는 무엇이냐? 실린더 파열 방지하기 위해서 가스 배출. 그럼 벌써 나왔죠? 예. 압력 방출 장치죠. 압력 방출 장치입니다. 자, 압력 방, 압력 방출 장치는 실린더의 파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스를 배출시켜주는 일회성 소모 장치고요. 과류 방지 밸브는 유량이 설계 설정값을 초과하는 경우에 자동으로 흐름을 차단하거나 제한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과류 방지 밸브입니다. Receptacle이라는 건 바로 보면 요, 요, 요 조인트 있는 이게 receptacle이에요. 씨엔지 연료주입 노즐과 결합해가지고 차량에 연료를 보내준 거, 이 호스와 결합하도록 되어 있는 거, 이걸 receptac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씨엔지 자동차, 씨엔지 자동차는 뭡니까? 에, 천연가스 자동차예요. 천연가스 자동차의 구조 중에서 실린더의 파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스를 배출시켜주는 장치. 일정한 압력 이상이 되면 압력을 방출하는 장치죠. 압력 방출 장치입니다. 다음 중 현가장치의 구성품과 관계가 없는 것은, 현가장치는 무엇입니까? 그렇죠. 에, 바퀴로부터 오는 그, 그 충격을 차체가 에, 그 완화해서 받도록 충격 완화 장치, 이것이 현가장치죠. 그래서 현가장치가 아닌 것은 그러면 뭡니까? 예, 그렇습니다. 타이로드죠. 타이로드는 뭡니까? 방향 조정이죠. 방향 조정. 예. 이게 지금 핸들하고 연결되어 있죠. 바퀴하고요. 그래서 타이 로드는 조향장치에 해당되는 거예요. 또는 뭐 방향제어 조향장치, stabilizer, 판 스프링, 쇼크옵소버, 이거는 다 뭡니까? 현가장치. 자, 쇼크옵소버, 우리가 쇼바라고도 하는 거죠. 여기 보이시죠? 이 안에 든 게 쇼크옵소버고 그 바깥에 있는 게 스프링이죠. 이 스프링의 압력이 이 속에 있는 에, 쇼크옵소버의 에, 뭡니까? 유압. 예, 유압에 영향을 줘가지고 유압으로 이 차체가 에, 충격에 완화되는 것이죠. 이게 쇼크옵소버예요. 현가장치 대표적인 거죠. 판 스프링, 요, 여기 보시는 요게 판 스프링이에요. 이게 여러 개의 판으로 된 스프링이에요. 그래서 이 화물차 같은 경우에 이게 판 스프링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압력이 누르면 이 판 스프링이 이 압력을 여기서 받는 충격을 이 위쪽으로 가는 것을 완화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판 스프링. 그 다음에 stabilizer는요. 예, 이 회전을 돌 때, 고속으로 회전을 돌 때 쏠림이 되죠. 기운단 말이죠. 이 기울지 않기 위해서 그 잡아주는 거, 여기 stabilizer입니다. 그래서 롤링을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쇼크옵소버, 판 스프링, stabilizer, 이거는 전부 다 뭡니까? 현가장치랍니다. 현가장치는 뭐예요? 차축과, 차축은 이제 바퀴하고 연결된 이런 부분이 차축이에요. 이런 부분. 이 차축과 요 위에가 뭐예요? 이제 차체가 있죠. 차축과 차체를 연결해서 주행할 때 차축이 노면에서 받는 진동이라든가 이러한 충격을 차체에다가 직접 주지 않고 완화시키게, 직접 전달되지 않도록 완충의 역할을 해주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현가장치라고. 이해가 되셨죠? 그런데 타이 로드는 뭡니까? 핸들에서 핸들을 움직이게 되면 어떤 게 타이 로드냐면 이게 타이 로드예요. 이게 여기서 보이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게 타이 로드란 말이에요. 이게 어, 어떻게 해요? 바퀴를 이쪽으로 돌리고 이쪽으로 돌리고. 예. 그래서 조향이에요. 이거는 여기서 핸들을 틀면 마지막으로 이 타이 로드에서 바퀴를 이쪽 이쪽으로, 예, 좌우로 조향을 한단 말이죠. 방향을. 그래서 타이 로드는 조향장치, 방향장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가장치와 구성품과 관계없는 것은 이거는 현가장치고 이거는 조향장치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비사업용 신규 승용자동차 정기검사 최초검사 유효기간은 비사업용이라고 하니까 신규 승용차 그러면 뭐예요? 내가 출퇴근하려고 출퇴근용으로 승용차를 샀다. 새 차 뽑았다 이 말이죠. 신규니까 새 차를 뽑았다. 그러면 뽑은 날로부터 몇 년 동안 최초 유효검사를 받은 것으로 그 보는 것이냐 하는 거예요. 사 년이죠. 그 다음에 사 년이 끝난 다음에는 이 년마다, 이 년마다 뭐합니까? 정기검사를 받게 되죠. 그런데 사업용이면, 이게 회사용이에요. 사업용이면 뭐예요? 최초 그 기간은 이 년이에요. 이 년. 이 년 동안 안 봐도 되죠. 그 다음에는 매 일 년마다, 일 년마다 정기검사를 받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비사업용이라고 물었기 때문에, 예, 최초 유효기간은 사 년이고요. 사 년이 끝난 다음에는 이 년마다 정기검사를 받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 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년이고요. 이 내용은 설명드린 거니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동체 시력의 특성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동체 시력이란 뭡니까? 물체가 움직이는 물체예요. 아니면 물체는 있지만 내가 움직여요. 지금 자동차를 타고 가면서. 즉 움직이는 상태, 물체가 움직이든, 예, 바라보는 내가 움직이든 움직이는 상태에서의 이 시력을 재는 것이 동체 시력이에요. 이 동체 시력과 반대되는 게 뭐겠어요? 정지 시력이죠. 정지 시력. 예, 정지되어 있는 물건을 내가 여기서 나도 정지하고 물건도 정지하고 물체도 정지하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시력 검사할 때 그런 건 다 정지 시력이에요. 자, 동체 시력은 물체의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저하된다. 맞습니다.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예, 인지하기가 쉽지 않죠. 동체 시력은 정지 시력과 어느 정도 비례관계를 갖는다. 그렇습니다. 정지 시력이 정지되어 있는 것을 보는 시력이 좋은 사람이 움직이는 것도 잘 보겠죠. 비례관계를 갖는 거죠. 어느 정도는. 동체 시력은 연령이 높일수록 감소합니다. 이게 틀렸죠. 예, 나이가 들수록 빨리 움직이는 물체를 잘 못 봐요. 연세 있으신 분들이. 그래서 삼 번은 틀렸고요. 동체 시력은 조도, 밝기가 낮은 상황에서 어두울수록 쉽게 저하돼요. 잘 안 보이겠죠. 맞죠? 틀린 것은요. 동체 시력은 연령이 높을수록, 피곤할수록, 또 물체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동체 시력은, 동체 시력은 저하됩니다. 그래서 동체 시력은 물건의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연령이 높을수록, 피로도가 높을수록 저하됩니다.
정체 시력이 연령이 높을수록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틀렸죠. 연령이 높을수록 동체 시력도 감소합니다. 야간에 대향차의 전조등 눈부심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보행자를 잘 볼 수 없게 되는 현상은 답이 눈에 들어왔나요? 네, 정답은 그렇죠. 증발 현상입니다. 여기서 내 차가, 내 차가 전조등을 불빛을 비추고 이쪽에서 오는 차가 전조등의 불빛을 비추고 그럴 때 여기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이 이 두 전조등 사이에서 잠깐 증발해버린 것처럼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 이것을 증발현상이라고 해요. 사고가 나기 아주 쉽죠. 분명히 여기 사람이 있었는데 이쪽에서 비치고 이쪽에서 비치니까 두 빛이 만나는 지점에서 물체가 안 보여버리는 현상. 이러면 바로 사고로 이어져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사람이 증발돼 버린 것처럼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 실제로는 있어요. 이것을 가리켜서 증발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간에 대향차에 서로 마주하는 차에 전조등 눈부심으로 인해서 순간적으로 보행자를 잘 볼 수 없게 되는 현상은 증발현상입니다. 우회전 차량 우측 앞바퀴와 우측 뒷바퀴의 회전 궤적의 차이는 무엇이냐 그랬습니다. 정답이 눈에 들어왔나요? 네, 그렇죠. 내륜차입니다. 내륜차. 안에 있는 바퀴의 차라는 건데요. 어떤 것인지 그림을 한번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 차의 앞바퀴의 궤적이 파란색이고요. 뒷바퀴의 궤적이 노란색이에요. 앞바퀴가 가는 궤적과 뒷바퀴가 가는 궤적에 이 차가 있죠. 이 차. 요 차를 가리켜서 내륜차라고 그래요. 안쪽, 바퀴륜자죠. 안쪽 바퀴야, 안쪽 바퀴와 바깥쪽 바퀴의 차이. 이 차이를 가리켜서 내륜차라 이렇게 말을 해요. 우회전하는 차량의 예, 앞쪽 바퀴와 뒤쪽 바퀴의 궤적의 차이. 자, 여러분이 이제 버스 기사가 되어서 버스를 운행하시면 버스가 길죠. 길면 길수록 이 차이가 커요. 그래서 이 코너 쪽에 서 있는 사람의 발을 자주 밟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긴 차축이 길수록 밖으로 원을 크게 도셔야 돼요. 예, 앞에만 보고 돌면 반드시 이 뒷바퀴는 여기에 있는 사람을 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주차해 놓은 차들 많이 긁는단 말이에요. 버스 운전 기사, 기사분들이. 예? 큰 도로는 아니고 차고지 가까이 와가지고서는 예, 이런 데 댄 차들을, 왜냐하면 앞바퀴는 피했는데 뒷바퀴가, 앞바퀴는 여기로 가는데 뒷바퀴는 여기로 간다. 이게 긁어버려. 이 내륜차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백미러를 보고 코너를 돌 때는 백미러로 뒷바퀴의 상황을 보셔야 돼요. 예, 내륜차가 있기 때문에. 기사는 여기, 여기 서서 아, 앞바퀴만 의식이 있지 뒷바퀴 의식은 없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 내륜차를 계산 안 하면 반드시 이 뒤쪽에서는 예, 차를 부딪히든 사람을 부딪히든 하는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내륜차입니다. 그래서 우회전 차량 우측 앞바퀴하고 우측 뒷바퀴의 회전의 궤적 차이는 무엇이라고요? 내륜차입니다. 올바른 인사 방법에서 정중한 인사, 정중례는 몇 도의 인사인가 그렇게 물었습니다. 자, 인사각도가 십오 도면 가벼운 인사죠. 인사각도가 삼십 도면 보통 인사죠. 인사각도 사십오 도는 정중한 인사입니다. 육십 도는 뭐 거의, 예. 그래서 정중한 인사 사십오 도입니다. 십오 도 가벼운 인사, 삼십 도 보통 인사, 사십오 도는 정중한 인사, 정중례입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